2021년 5월 다섯째 주 오병이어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영흥도 오병이어 교회 힐링센터의 6월 개원을 앞두고 29일 새벽 1시 힐링센터 개원 예배가 은혜롭게 진행됐습니다. 그동안 인테리어 공사가 안전사고 없이 진행됐고 성도님들의 참여로 내부 청소와 가구, 물품들이 완벽히 세팅됐습니다. 이제 예약 사이트를 통해 예약하시면 성도님들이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사람을 살리고 행복하게 하는 교회. 그런데 여기 왔다가 우리 교인들 이제 다 행복할 거예요. 아, 좋다. 이제 우리 거다, 우리 거. 교회처럼 마음껏 쓸 수 있다. 에? 또 막 넓어갖고 애들이 많은데 애들이 다 와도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 왜? 넓으니까. 그래서 이 장소가 우리 교인들을 더 행복하게 해줄 것이다.
이렇게 가까이서 바다를 보고 아침에 일어나니까 새벽에도 너무 예쁜 거예요. 이 바다 모습이. 그래서 사진을 찍었어요. 새벽에 4시부터 일어나가지고 또 자고 일어나서 또 보고 그랬는데 너무 멋있고.
바쁜 사역과 분주한 일상 속에 힐링센터가 편안한 휴식의 장소로 사용되어지길 소망합니다. 한 주간 진행된 은혜로운 교구 소식입니다. 1청아람은 매달 한 번씩 있는 새겹줄 기도회를 위해 한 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로 준비하고 본 행사를 은혜롭게 진행했습니다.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 중보하고 영적, 육적으로 더욱 부흥하는 1청년부 되시길 소망합니다. 11교구는 행복한 부부주일을 여성목장 연합기도회로 함께 모였습니다. 4W로 목장 집회하며 목자와 목장원을 위해 뜨겁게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11교구 모든 여성 목장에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길 기도합니다. 12교구는 가정의 달을 맞아 가정예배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 되도록 힘쓰며 믿지 않는 가족을 위해 소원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난 부부주일에는 총동원 주일 행사를 통해 가족 사진 촬영 이벤트를 진행하고 새 가족을 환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1교구 1지역은 둘째 주 지역 특새를 은혜롭게 진행했고 5월 소원기도 전도대회가 뜨겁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매주 화, 목 전도지를 들고 나가 태신자를 위해 손수 만든 음식과 정성 어린 손편지를 전달하며 예수님 전도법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13교구 1지역은 지난 한 주 교구 전체 특새와 매주 월요일 저녁 성령 충만 기도회를 통해 맡겨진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코자 기도에 힘쓰고 있습니다. 모여라 남성 목장 모임을 진행하며 코로나로 모임이 소홀해진 남성 목장의 교제를 격려하는 복된 시간도 가졌습니다.
이 지역은 부부의 주일을 맞아 대면 예배에 참석한 부부들에게 선물을 전달하며 서로 돕는 귀한 부부가 되길 축복했습니다. 오교구도 부부주일 예배 인증샷 이벤트를 진행하며 돕는 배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서로 돕고 섬기고 의무와 책임을 다하는 부부가 되길 마음에 새겼습니다. 할렐루야! 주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